테마 묵상. 테마 받은 줄로 믿으라. 묵상 구절 마가복음 11장 24절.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. 너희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받은 줄로 믿어라. 그러면 그대로 될 것이다. 마가복음 11장 24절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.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가르친다. 즉 과거형으로 믿고 기도하라는 말이다. 베드로는 그 전날에 예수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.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믿어지지 않는 일이었다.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그냥 하지 말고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고 가르치셨다. 사실 과거형 믿음은 이 본문에만 나타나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전반에 걸쳐 나타나 있다. 아브라함을 보라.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, 즉 높은 아버지에서 많은 민족의 아버지로 바꾸는 과정에서 하신 말씀을 주목하라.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. 본래는 되게 하였음이니라. 즉 과거형으로 나타나 있다. 다시 말해 앞으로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름을 바꾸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되었으므로 이름을 개명하라고 하신 것이다. 이스라엘 백성을 보라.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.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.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. 약속의 땅을 앞으로 주시겠다는 뜻이 아니라 이미 주셨다는 말이다. 이사야를 보라. 기원전 6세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보내실 메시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다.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, 모사라, 전능하신 하나님이라, 영존하시는 아버지라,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. 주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메시아를 앞으로 보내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다.
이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죽음과 부활하심은 만세전부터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예정되어 있었다. 예수님을 보라. 십자가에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시기 직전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. 다 이루었다. 나는 스포츠 경기를 매우 좋아한다. 특히 4년마다 개최되는 월드컵은 초긴장 상태에서 경기를 지켜본다. 예측 불허의 스코어 때문이다. 이것이 바로 생방송의 묘미이다. 그러나 스마트폰으로 골 장면이나 풀 경기를 볼 때에는 더 이상 불안하거나 초조해하지 않는다. 축구공이 골대를 강타해 실점의 위기를 넘기는 순간에도 말이다. 왜 그럴까? 이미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이다. 똑같은 경기이지만 결과를 모르고 생방송으로 보는 것과 결과를 미리 알고 재방송으로 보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. 이와 마찬가지로 받을 줄로 믿는 것과 받은 줄로 믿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다. 그러므로 이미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.